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또 수요일 수요 예배 다뉴 목사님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가 있는 날인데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며 또그 깊이 있는 은혜들을 알아가며 우리의 삶에 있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을도 깊어가고 있는데 아침 또낮 저녁 이 일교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건강 잘 챙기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제 디모데 후서 우리가 읽을 거예요. 디모데 후서를 읽으려고 하는데 디모데 전서와 마찬가지로 이 디모데 후서는 사도바울이 어, 디모데에게 보내는 목회서신이죠. 목회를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잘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디모데후서 이두 번째 편지는 어떤 책인가 하면 이제 사도 바울이 2차로 두 번째 감옥에 투옥된 그때에 쓰여진 편지가 바로 이 디모데후서입니다. 사실 이 사도 바울이 이 앞에 1차로 로마에 수감되었다라는 표현을 쓸 때는 수감이라기보다는 가택연금 이런 상황이 조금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을 만나고 또 복음을 전하고 수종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두 번째 투옥된 이때에는 그런 가택연금의 상황은 아닙니다. 정말 지하 감옥 같은 곳에 갇혀서 다른 죄수들과 같이 있었기 때문에 또이 사도바울이 그렇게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때가 이미 굉장히 노년의 때였어요. 그래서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또 세하여 가던 그때에 쓰여진 이 서신입니다. 그리고 또 음, 사도 바울이 그 이후에 얼마 안 가서 어, 순교하게 되죠. 이때가 그 어, 기독교의 박해가 정말 시작되어지는. 네로 황제의 말년 때쯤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의 승교도 사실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쓰여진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편지는 사실 이제 사도 바울이 자신에 있어서 어쩌면 최후의 유언적인 마음으로 내가 마지막으로 디모드에게 보내는 그 서신이다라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정말 마지막까지 꼭 지켜야 하고 권해야 했던 그, 그 중요한 이야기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면서 보면 좀 은혜가 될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영적의 아들 디모데를 만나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를 썼습니다. 나는 너가 너무 보고 싶어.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투옥 때와는 다르게 지금 어, 죄수와 같은 취급을 받고 사슬에 매여 있기 때문에 몸도 쇠하여지고 지쳐있었고 또 자기 옆에서 도와주던 사람들도 많이 떠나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외로워서 사랑하는 자를 보고 싶은 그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복음사역을 계승하고 있는 디모델을 향하여서 어, 최후의 겉면을 하고 있는 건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내로의 통치 말기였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 믿음과 또 복음을 지켜야 할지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잘 기억하면서, 정말 사도바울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또이 복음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 1장부터 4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극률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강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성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부릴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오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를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가힌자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뜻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삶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썩지 아니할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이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 부겔로와 허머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하여금 그날에 주의 극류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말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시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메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믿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믿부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어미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중양이 퍼져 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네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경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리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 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여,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얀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어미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라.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대만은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들어와 가보의 집에 거둔거옷을 겉옷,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무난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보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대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무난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바울이 두 번째 보내는 이 편지에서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의 믿음이 얼마나 존귀한 것을 아니까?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에 대해 부끄럽지 말라라고 건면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복음을 위하여 받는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세상에서 죄악을 짓고 그 죄의 값을 받는 것과는 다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또 하나의 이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런 이들에 대하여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상응하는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그 가운데서 3장 마지막에 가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 너는, 너는 어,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배우고 확실한 일. 누구에게 배웠는지 내가 안다. 누구에게 배웠을까요? 사도 바울과 또 확실한 믿음의 이런 부모와 선배들에게 배웠다는 것이죠. 그것의 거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또 그것을 전하고 증거해야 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일에 이렇게 힘써 나아가는데 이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더 바르게 하고 또 우리의 삶을 부하게 하여 줄줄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제 후로는 나어 또 이야기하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달려왔다 라고 이야기하는 참 너무 부러운 말인 것 같아요 어, 과연 내가 이 목회의 길을 다 걸어가고 은퇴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에 나도 이 사도바울과 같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어, 내가 정말 그렇게, 어, 열심을 다해서 달려왔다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하고, 많이 연약한 나의 모습들을 우리가, 어, 제가 보지만, 그러나 조금 더, 정말 이 마지막 때에는 사도바울과 같은 고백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제 마음속에 늘 항상 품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지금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신앙의 후배들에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그 상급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면 어떨까 생각해 보고 마음에 담아둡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힘차게 달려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사도 바울이 그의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하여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이 시대 그리스도인으로 바로 서야 할 그 말씀을 보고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볼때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가 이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지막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칠 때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며 우리 사랑하는 신앙의 후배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신앙을 물려주고 믿음으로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향하여 달려갈 때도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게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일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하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기는 그 믿음의 가정들을 또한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 보기되게하여 주옵시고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영을 영구... 나타날 때에 그들의 가정의 평안함이 증거되게 하시고 화목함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가족 하나님 건강으로 지켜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되 수능을 앞둔 우리의 자녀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준비한 것 좋은 열매 맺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사. 꿈을 꾸는 그 꿈이 하나님의 뜻되어 꿈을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달려가는 길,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도록 은혜를 도하옵소서, 하나님 또한 취업을 앞둔 자녀들, 결혼을 앞둔 자녀들, 하나님 복에 복을 도하사 그 삶이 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나님 허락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힘차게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